평화의 파티, 주인공은 너야, 너. 2000년 전 목자들에게 주어졌던 평화의 소식이 오늘의 우리에게도 전해집니다. 51과의 제목을 읽어볼까요? 오늘의 달달 말씀인 누가복음 2장 14절은 QR코드를 통해 12단원의 말씀 챈트로도 들어볼 수 있습니다. 한창 평화의 파티가 진행 중입니다. 파티에 참여한 사람들이 즐겁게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요. 누가 이 파티를 열었을까요? 말풍선의 빈칸을 채우다 보면 이 평화의 파티 주최자를 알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의 평화의 파티는 바로 예수님이 열어주신 거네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전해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평화는 과연 무엇일까요? 평화의 소식을 가장 먼저 들은 목자들의 이야기, 와글와글 말씀톡을 읽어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야기를 나누어 봐요. 평화의 파티 방명록에 사람들이 평화와 관련된 단어들을 남겨놓았는데요. 평화와 어울리는 단어들에는 하트를, 어울리지 않는 단어들에는 X 표시를 해보세요. 예수님이 주신 하나님 나라의 평화는 차별이나 조건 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졌어요. 그러니 이 평화를 나만 알고 나만 누릴 수는 없겠죠? 어린이들에게 물어봐 주세요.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전해주고 싶은 사람이 있는지, 그게 누구인지 말이에요. 예수님이 평화의 파티에 어린이들을 초대하셨어요. 파티에 참석하고 싶은 어린이들은 각자의 이름과 학년을 적어보세요. 초대장에 적힌 내용을 살펴보고 yes에 동그라미 했다면 평화의 다짐문을 적어보고 다 함께 큰 소리로 읽도록 합니다. 팍스 로마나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 함께 아하 그렇구나를 읽어보면서 팍스 로마나와 하나님 나라의 평화 중에 어떤 것이 진짜 평화인지 생각해봐요. 어린이들은 하나님 나라의 평화와 얼마나 가까운 삶을 살고 있을까요? 테스트를 진행해보면서 나는 과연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얼마나 나누고 실천하고 있는지 알아봐요. NO라는 질문이 많이 나와도 최종 도착점이 X여도 괜찮아요. 한 주 동안 예수님이 주신 평화를 생각하면서 평화를 실천하면 되니까요.